타석의 신용민입니다. 일 구 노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삼 구 삼 오
오, 낚아채고 손가락으로 눌러주는 힘이 좋은 것 같아요.
네, 사 구 몸
느냐가 공의 무브먼트를 만들죠.
오 구 바깥쪽 투볼 투 스트라이크 육 구 육 구 스윙 아웃 바깥 된단 말이에요.
네. 그럼요. 예.
스윙 삼 구 바깥쪽 사 오 구. 자, 지금도 높은 공 방망이 밀렸죠. 일루수 채태인 잡았습니다. 투아웃.
달라진 모습을 밴덴헐크가 팔월부터 지금 보여주고 세워졌을 것 같습니다.
어, 그렇죠. 유격수 잡아서 일 루 아웃입니다. 경기 끝.